오늘은 제 사랑 하인드 A형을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이고, 제동 모드로 해놓고. 사실 이걸 개발하려면 좀 한참 걸려야 됐는데 못 기다리고 그냥 골박해버렸어요. 육천 골드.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여튼 지금 보시면 기관총 로켓, 그 다음에 대전차 미사일이 있고, 생각보다 이게 재밌더라고요. 아, 그리고 첫 번째, 너무 썰렁하지 않아요, 콕핏? 좀 이건 좀 많이 실망. 여튼 미사일 한번 처음 쏴보겠습니다. 선택을 해주고, 지금 미사일을 마우스가 아니라 스틱으로 해놓으니까 이상해. 우, 맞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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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라. 맞았다. 미사일이 맞죠? 신기하더라고 이게. 아, 물론 스틱으로 하면 더 잘 맞아요. 아, 스틱이랑 마우스로 하면. 지금 모든 조작을 스로틀이랑 스틱 쪽으로 맞춰서 하고 있, 하니까 이게 좀 어렵더라고요. 더 마우스라는 것보다. 마우스로 하면은 저기 저 친구 한번 해봐야 돼. 마우스로 하면 더 잘 돼. 오히려 이제 일반 그 비행 시뮬용 스틱에서 이게 지금 지금부터 마우스로 할게요. 마우스로 하면 훨씬 더 이게 스무스하게 돌아가요. 스무스하게, 안정적으로. 아이씨, 이런 땅에 맞았네. 여튼 한 발 더 쏠까요? 사실 정면으로 하면 잘 안 맞는데, 아, 격파가 잘 안 되죠. 마우스로 하면 좀 세, 세심한, 어, 뭐야 뭐야, 튀겼어? 마우스로 하면 세심한 조작이 됩니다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튀겼네. 이 스틱으로 하면 좀 너무 감도 조절을 세팅을 해도 생각만큼 잘 안 되더라고요. 어, 격파했네. 탑어택. 미사일이 꼴랑 네 발인데 하고 나면은 남는 게 로켓 런처밖에 없어요. 아, 물론 로켓 런처도 매우 좋아합니다. 아, 그리고 이상한 게 지금 보시면 이게 돌아가거든요? 조준이 돌아가는데 롤링이나 피칭해서 헬기 컨트롤하면 이게 자꾸 센터로 돌아와. 왜 그런지 모르겠고. 일단 한번 지상 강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어, 이거 안 맞네. 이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이게. 그리고 물론 실제 전투 중에 이 짓을 못하겠지만 못하지. 이렇게 바로 지나가자마자 근처에서 바로 턴을 하긴 어렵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여기저기 쏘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대공포도 많고 심지어 전차포에도 맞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만약에 인게임 내에서 공격을 한다면 쏘고 이제 뒤도 안 돌아보고 초저공으로 이렇게 지면을 스치듯 최대한 날아가야 돼요. 건물이 있으면 좋지만 건물이 없으면 어떻게든 뭐 숲이나 능선에라도 숨어야 되고. 아, 카모프 프리미엄 기체를 한번 시험 삼아 타봤는데 지금 같은 기동을 하면은 이게 스톨이 걸려서 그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그냥 전문 용어가 있는데 그건 까먹었고, 여튼 동축반전 특징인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제대로 타보진 않았습니다. 시험 비행만 잠깐 해봤으니까. 제대로 이제 어 조금 전에 했던 말 이어서 이제 인게임 내에서 로켓런을 한다면 결국에는 어우 이백 넘어. 근거리에서 초저공으로 지나가면서 이렇게 긁고 이렇게 지나가는 거죠, 그냥. 그리고 출력 조절 잘해주고, 왜 그러냐면 직진을 할 때는 고도 상승을 안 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콜렉트로를 떨어뜨렸거든요. 만약에 이게 안 떨어뜨리고 콜렉트로를 올린 상태에서 턴을 하게 되면 그대로 고도가 엄청 상승을 해버려요, 이게. 근데 그렇게 되면은 고도가, 한번 해볼게요, 지금. 조금하고 다르게 지금처럼 날면서 음... 날면서 여기서 만약에 제가 턴을 하게 되면 고도가 이렇게 계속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 좀 어렵죠, 이건? 이러면 어렵다는 게 살기가 어렵겠죠? 어쨌든 헬기는 장거리에서 미사일 쏘는 게 아니면 최대한 건물이나 지형 사이에서 이렇게 비집으면서 그냥 미꾸라지처럼 다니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고도를 많이 올리면 안 돼. 근데 이게 좀 애매하죠, 이게 조절한다는 게. 또 너무 낮춰버리면 추락을 해버리고, 일반적으로 보통 헬기들이 워썬더 기준 한 오십, 오십오? 그 정도면 이제 거의 매우 느리게 하강을 하거나, 무장 상태에 따라 다르지만 무게에 따라 hovering을 하거든요. 근데 사십칠 정도면 이제 떨어지죠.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잘못 눌렀다. 수동 조작으로. 아, 그 비행 모드 조정을 할 때 지금 좀 단축키를 별도로 지정해놨는데, 제 시야에 보면 제동으로 걸릴 거예요. 제동 걸리면은 좀 안정적으로 돌아요. 좀 자유로 보정이 들어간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자동 수평 조정 또는 hovering 모드가 있는데, 이걸 하게 되면 손을 놨을 때, 물론 지금 제가 손을 놓은 게 안 보일 거예요. 브이알이니까. 이게 그냥 콜렉터를만 조정하면서 자세 조정하면서 그냥 이제 수평 비행을 하는 거죠. 상하로만 움직일 수 있게. 그리고 기본 맨 처음에 수동을 하게 되면은 이게 뭐 휘청거리는 게 장난이 아니야. 이게 이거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걸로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전 힘들더라고요. 대신에 이거 장점은 매우 민첩해요. 약간 이 자세 제어 제동 들어간 기체들은 안정적이고 좀 덜 떨, 추락할 확률이 낮긴 한데 좀 많이 굼뜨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이런 게, 아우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어, 제동을 누르는 순간 갑자기 약간 브레이크가 걸린 느낌이 들 거예요. 덜컥하고, 대신에 좀 기체가 많이 안정적이에요 이게. 그런데 이게 좀 적 대공포에 의해서 춤을 출 때는 좀 불리하죠 이게 아무래도. 그렇기 때문에 굳이 개나리 스텝을 추는 것보다 저는 아직 실적이 많이 없지만 저공에서 적당히 로켓런을 하고, 어, 피했네. 피했네. 못 맞췄네. 명중했지만 지금 보시면 콜렉터를 최대한, 아, 생각만큼 고도를 낮추지 못했네.
고도를 낮추지 못했다. 격파. 음, 격파를 했으니 착륙까지 하고 끝내야겠네요. 랜딩 기어를 다시 내리고. 아, 하인드에이 자태는 정말 언제 봐도 아름답단 말이야. 음, 아까 했던 말 다시 한번 또 하자면은 이게, 이게 돌아가요. 앞에 조준경이 돌아가는데 스틱을, 조종 스틱을 놓는 순간 이게 센터로 들어와. 근데 이게 버그인지 아니면 원래 의도한 건지 모르겠지만 게임하기가 되게 엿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그 상하좌우로 도리도리 까닥까닥하는 기관 회전 포탑이 있는 헬리콥터를 탈 경우에는 이게 진행 방향 말고 사이드로도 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런데 이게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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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제적으로 이게 센터로 이제 맞춰지게 되니까 그게 잘 안 되더라고. 싸우다가 이게 그러니까 꼭 정면에 있는 적을 상대로만 기총을 쏠 수 있게 되는 거죠. 어우, 무사히 착륙. 여튼 쓸데없는, 별로 영향가 없는 연습 비행이었습니다.